코로나십구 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퍼펙트 스톰. 한국교회 위기의 시대. 미래를 이끌 크리스천 글로벌 리더들을 양성하며 위기의 한국교회와 전 세계 교회 학교들을 세우고 선도해가는 글로벌 퍼스트 처치스쿨 새에덴 교회학교입니다. 새에덴 교회학교는 새에덴 교회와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교회 개척으로 첫 예배를 드리며 영아부에서 고등부까지 이천오 년 프라미스 컴플렉스 시대의 개막과 함께 교회학교는 비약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몰려오는 자녀들을 통일한국을 이끌어갈 크리스천 글로벌 리더들로 양성하고자 교회학교는 최고의 교육 및 사역 프로그램들을 갖추어 갔습니다. Lordship과 생명나무 신앙을 기초로 한 살아있는 예배, 동학의 수련회, 영어 캠프를 통한 영성훈련, 학교별 기도 모임 스쿨 처치, 전도축제를 통한 전도훈련, 창의적 평가제도 바이블 챌린지까지 체계적으로 철저히 새에덴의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감을 활용한 성경교육 영유아 베베스쿨, 기독교 신앙을 바탕으로 지식과 체험교육을 통해 초등학생들의 지성, 인성, 감성, 리더십을 개발하는 유소년 비전스쿨, 중학생들의 영성 개발 및 자기관리 스피치 훈련, 국내 유수 대학 탐방 및 해외 역사 탐방까지 통일한국을 이끌어갈 리더십과 민족의식을 길러주는 리더십 스쿨, 고등학생 자녀를 위한 청장년 멘토들의 진로 진학 컨설팅 투모로우 스쿨까지 단계별 맞춤형 토요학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창의인재 육성을 위한 문화센터 개념의 창의 재능스쿨, 정부 인증 봉사 점수까지 주는 청소년 봉사활동 섬김스쿨까지 새에덴만의 명품 토요학교 프로그램을 구축하여 통일한국을 이끌어갈 크리스천 글로벌 리더들을 양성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교회학교는 교사대학 새에덴 티처 아카데미를 통해 매년 스무 개 이상의 질 높은 강좌를 열어 영성과 전문성을 갖춘 칠백여 교사들을 체계적으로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역과 체계를 한국교회와 전 세계 교회학교에 전하며 새에덴 교회학교는 글로벌 퍼스트 처치스쿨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교회 세대를 이어가며 위기에 직면한 한국교회와 전 세계 교회학교를 함께 세워가기 위해 우리는 기도하며 도전할 것입니다. 살아있는 예배와 전도, 창조적 사역을 통해 인구 절벽의 도전을 극복하며 부흥해 갈 것입니다. 시대에 한 발 앞선 창의적 교육 콘텐츠와 웹 기반 관리 시스템을 개발하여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잇는 사역 네트워크와 플랫폼을 기반으로 교회학교 사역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입니다. 교회 세대를 이어가는 글로벌 퍼스트 처치스쿨 새에덴 교회학교입니다.